글로벌 경제위기 시리즈 여러분의 은행 예금은 안전하십니까? 내가 맡겨둔 예금으로 은행이 자기 빚을 갚아버린다. 내 동의도 없이 빌리는 것도 아니고 그 돈을 다시 안 돌려준다. 그리고 이런 것이 합법이 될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안녕하세요. 퍼펙트 스톰과 같이 전 세계 대공황의 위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급변하는 글로벌 위기 상황과 성경에서 예언하고 있는 마지막 때를 준비하기 위한 여러 가지 지혜를 함께 공유하는 채널 마인드넛지의 아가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하는데 학교에서나 관련 기관에서 친절하게, 아니 어쩌면 일부러 잘 안 가르쳐 준 것 같은 중요한 사실들, 그리고 지난 역사의 패턴 분석들 통해 우리가 구체적으로 준비할 만한 점들에 대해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은 금융과 은행 시스템에 대한 시리즈의 연속으로 앞에서 다룬 씨비디씨와 은행의 지급준비율 관련 영상들을 아직 못 보셨다면 영상 아래 링크를 남겨놓을 건데 꼭 함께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론 들어갑니다. 역사적으로 가장 큰 경제의 버블 붕괴가 예견되고 있고 이미 하이퍼인플레이션의 단계로 진입했다고들 여러 전문가들은 분석합니다. 제가 참조하는 전문가들은 모두 착한 전문가들의 하나입니다. 정부나 기타 단체의 압력으로 인해 소신 있게 의견을 개진하지 못하거나 혹은 진행되는 일들의 액면적 사실 이외에도 더 포괄적이고 객관적인 관점, 특히 기득권의 시선이 아니라 성실하지만 힘없고 순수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일반 대중들의 편에 서서 지식을 분석하고 정보를 전달하시는 분들을 저는 통칭해서 착한 전문가들이라고 부릅니다. 위기 극복을 위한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장차 다가올 위기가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될는지 그 패턴이나 구체적인 예시적 상황이 머릿속에 잘 그려질수록 우리는 더 지혜롭게 그 위기를 극복해 나갈 방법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 위기가 올 때마다 기업들이 도산하고 또 직장인들이 일터를 잃고 실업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 경제 위기 때마다 정부가 개입하게 되는데 평소에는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일어나곤 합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bailout이 있습니다. Bail이란 보석금을 내고 구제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경제용어로는 bailout은 통상적으로 사용되는 방법으로 기업이 부도가 나면 외부 자본을 끌어와서 막는 것입니다. 은행이나 기업이 도산하게 되면 정부가 나서서 국민 세금으로 그 기업의 악성 채권을 사들여 그 기업의 빚을 대신 갚아주거나 외부에서 돈을 끌어다가 그 은행의 빚을 갚아주어 부도를 막아주는 정책입니다. 아이엠에프 때의 상황을 떠올리면 간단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는 대부분 많이 들어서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파산한 은행을 구제하는 방법으로 bail-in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반대로 bail-in은 은행 내에 있는 돈으로 해결하는 것입니다. 은행 내부의 돈이라면 예금자들이 은행에 맡겨놓은 돈입니다. 여러분이 은행에 맡겨둔 돈으로 은행이 그 은행의 부도를 막기 위해 빚 갚는 데 사용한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보면 은행에 이억 원을 예금했는데 bail-in을 삼십 퍼센트를 적용한다고 공표하면 예금자가 예치한 금액의 삼십 퍼센트, 즉 육천만 원을 은행이 자신의 빚을 갚은 데 사용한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은행에서 일시적으로 빌려 쓰고 갚은 돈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우리같이 예금자 입장에서는 하루아침에 도둑 맞은 것 같은 상황이 되는 겁니다. 대신에 은행에서 증서 같은 것을 발행해 주긴 하지만 돈이 바닥나서 다 쓰러져가는 은행에서 발행하는 증서는 그 가치가 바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과연 합법적인 것이냐? 이상하게 들리시겠지만 은행법상으로 합법입니다. 각 나라마다 시행 시기를 놓고 저울질인데 대한민국의 경우에도 이천이십이 년 올해까지 연기를 했다는 소식도 들립니다. 이천팔 년 엔론 사태를 시작으로 촉발된 금융위기 이후에 그 당시 적절한 조치 없이 서둘러 미봉책으로 사태를 덮어버렸기 때문에 이번에 터지는 글로벌 경제 위기는 더 심각할 뿐만 아니라 역대급이 될 거라는 전망들이 많습니다. 기존에는 일반 기업과 같이 은행 부도시의 bailout, 즉 국가 세금이나 외부 자본을 들여와서 그 빚을 갚는 데 사용했었는데 이천팔 년 경제위기를 겪으면서 더 이상 bailout이라는 방법을 은행의 부도시에는 사용하지 못하도록 법적으로 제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은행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그럴 리가 없겠죠? 대신에 전 세계 지이십 나라들이 모여 이천십사 년 말에 은행 부도시 bail-in 방법을 사용할 수 있도록 새로운 법을 만들었습니다. Supranational Law라는 법안에 은행 bail-in 법을 포함시켜 사인했습니다. 미국, 유럽 그리고 대한민국 등 전 세계 지이십 나라에서는 이렇게 예금을 가져다가 은행 빚을 갚는 것이 합법이 되어버렸습니다. 보통 bail-in 퍼센트로는 이십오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가 거론됩니다. 이런 상황이 잘 실감이 안 되신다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 말 십이월부터 전체 은행들 대상으로 bail-in 정책에 대해 세부 절차 등을 소개하는 안내문서가 완성되어 배포되기 시작했고, 많은 착한 전문가들은 은행의 bail-in으로 인해 여러분들의 예금이 인질로 잡히지 않도록 예의주시하라는 경고를 끊임없이 내보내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은행의 예금을 분산하거나 더 적극적인 방법으로는 매월 공과금이나 바로 지출할 금액 이외에는 은행의 잔고를 남겨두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금 지급 준비율이 거의 제로 상태로 내린 부분에 대해선 앞선 영상에서 다루었으니 참고 바랍니다. 역사적으로 은행의 bail-in이 실행된 경우는 이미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로 거론되는 사건이 지중해 남쪽에 위치하고 현재는 이유에 속한 국가 중 하나인 사이프러스에서의 Bail-In 사건입니다. 갑자기 전체 은행들이 문을 닫고 휴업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예금 중에 삼십 퍼센트를 Bail-In 발표를 하고 일시에 시행한 사례가 있습니다. 일억 원 예금의 삼천만 원이 은행이 자기 빚을 갚는데 사용이 된 것입니다. 물론 사전 예고나 동의 절차도 없이 집행이 됩니다. 놀라서 달려간 예금주들은 은행으로 달려갔지만 현금을 인출할 수 없었고, 그래서 성난 일부 사람들은 에이티엠 기기를 부수는 등 극렬한 저항이 있었지만 이미 일이 진행되어 버린 터로 어쩔 방법이 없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의 은행법은 은행이 하나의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일반적인 기업법과는 달리 이상하게 변형되어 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은행에 아주 유리하게 설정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선 영상에서 나눈 것처럼 현행 은행법상 우리가 예금을 하면 우리는 우리 돈을 잠시 은행에 맡겨 놓는 거라고들 생각하고 삽니다. 하지만 현실 은행법상 의미는 예금하는 사람이 은행에다 돈을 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금을 인출하면서 우리가 현금이라고 받는 지폐에는 분명히 중앙은행에서 발행한 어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앞서서 올렸던 영상, 뭐야? 내 지폐돈이 어음이라고 라는 제목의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주었는데 그 사람이 파산 신청을 하게 되면 빌려준 돈의 전체 금액을 다 돌려받지 못합니다. 그 사람이 더 갚을 여력이 없으니 원래 받아야 할 돈의 일정 퍼센트만 계산되어서 그나마 어렵게 어렵게 일부분이라도 회수할 수 있으면 다행이다 싶을 정도의 돈만 돌려받을 수 있는 것 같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열 받으신다고요? 그러게 말입니다. 기존의 기사들을 보면 반대가 심하니 bail-in은 절대 고려 안 한다, 그런 기사들도 제법 접하실 겁니다. 그런데 하이퍼 인플레이션 경제위기에는 전대미문의 사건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미국 등 여러 나라에서 금을 강제적으로 회수했던 일도 사실 헌법상으로 금지하고 있는 일인데 실제로 일어난 일이었다는 점만 기억하시더라도 상황이 제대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월급이 들어오면 바로 에이티엠으로 갑니다. 월세는 일주일 전이라도 미리 송금해버리고 최대한 여유 자금을 남겨두지 않으려고 합니다. 제 영상은 경제적 자문도 결코 아니고 여러분이 참고하실 만한 내용을 넌지시 공유하기 위함입니다. 모든 투자나 금융에 관한 최종 결정은 여러분이 직접 추가 조사하시고 본인의 책임하에 결정하셔야 합니다. 모든 결정을 하실 때 여러 가지 상황을 알고 최종 결정하시는 것과 아닌 것은 큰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중요한 것은 대부분의 나라, 특히 지투웬티 나라의 은행에서는 bail-in에 대해 구체적인 준비를 하는 정황들이 포착되는 상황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추가 상황은 또 이어지는 영상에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쪼록 타락된 이 세상을 의지하지 마시고 진실로 참된 도움 되시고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꼭 만나셔서 매 순간 마음의 평강과 인도하심을 받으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